우리에게는 당연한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것. 우리에게는 당연한 깨끗한 물로 씻는 것. 하지만 세계 인구 9명 중 1명에겐 당연하지 않습니다. 하루 5,000명 이상 물 부족으로 아이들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20초마다 한 명씩 오염된 물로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이들에게는 깨끗한 물이 필요합니다. 깨끗한 물은 아이들을 지켜줍니다. 질병으로부터 아이들의 생명을 지킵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아이들에게 깨끗한 물을 선물해 주세요. 깨끗한 물은 아이들의 생명을 지키고 미래를 가져다 줍니다. 후원 문의 전화 1588-9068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